안녕하십니까. 테슬라를 세상에 알리는 데이비드입니다. 오늘은 테슬라를 구입하면 어떤 점이 좋을까에 대해 저의 개인적인 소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운전에 대한 피로감이 현저하게 줄어듭니다. 특히 정해진 루틴의 출퇴근은 테슬라의 자율주행으로 아주 편하게 음악을 들으며 운전으로부터 해방감을 느낍니다. 그리고 낯선 지역의 방문은 어딘가 어색함이 있었는데 지금은 전혀 부담이 없고 테슬라가 알아서 길을 찾아주니 일상적인 지역에서 벗어나 먼 곳까지 여행하는데 불편함이 현저하게 줄어듭니다. 둘째, 차량을 구입하면 보통 한 일주일 정도는 기분이 좋고 점점 사라집니다. 그러나 테슬라는 일반적으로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서 몇 년이 지났는데도 항상 신차를 타는 느낌입니다. 테슬라는 자, 차체를 강하게 만들어서 이천십이 년도에 나온 차나 새로 나온 이천이십삼 년도형이나 거의 유사한 기능으로 업그레이드를 시켜주니 은근히 소프트웨어의 업그레이드를 기다리게 됩니다. 셋째, 차량의 정비와 소모 비용이 전혀 들어가지 않고 충전 요금도 저렴하여 많이 이득이 있습니다. 저의 경우 만 오천 마일을 운영했는데 칠천오백 마일마다 타이어 로테이션을 두 번 제가 직접 하고 그것을 제외한, 어, 비용이 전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특히 대부분 집에서 충전하다 보니 한 달에 평균 오륙십 불밖에 지출하지 않았습니다. 최고의 차를 타면서도 이 정도의 운영 비용이면 크게 만족합니다. 마지막으로 테슬라를 타는 사람들과 친한 친구처럼, 어, 운전 중에 만나면 서로 손을 흔들어주고 친밀감을 갖게 되어 같은 공동체에서 함께 살아갈 만한 사회를 만드는 데 기여를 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간단히 테슬라 소유주로서 한 말씀 드렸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